내가 왕이었을까? 아니면 어머니의 이름으로 다스린 걸까? 조선 제13대 왕 명종. 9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다. 왕이 어린 사이 모든 권력은 그의 어머니 문정왕후에게 쏠렸다. 문정왕후는 불교를 장려하고 자신의 친정을 중심으로 정치를 펼쳤다. 명종은 자라면서 직접 정치를 시도했지만 이미 권력의 중심은 외척에게 있었다. 정치 갈등, 물가 폭등, 흉년, 민심 이탈. 혼란은 계속되었고 그의 뜻은 자주 꺾였다. 을묘왜변 1555 왜구의 침입. 명종은 국방 정비를 시도했지만 준비는 미흡했다. 건강도 좋지 않았던 그는 37세의 나이로 요절한다. 그는 왕이었지만 늘 누군가의 그늘 아래에 있어야 했던 군주였다. 명종. 그는 어머니의 권력을 넘지 못한 조용한 왕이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